눕혀놓고
예.
웬만하면 눈 가리고 다니면 잘 안 울어요. 이렇게 보면 뼈에 단단한 뼈가 있죠.
예.
요 사이에 칼 넣어주는 거예요. 비닐을 긁은 다음에
네.
여기다가 칼을 요렇게 라인을 따서 여기다 넣어주는 거예요.
네.
여기다 요 라인 안에 여기에 딱 뼈가 있어요.
네.
요게 뼈예요.
예. 예.
그러면 이렇게 금방 죽여요. 금방 죽이고 긁어줘. 그래서 여기를 끊어주면 얘가 이제 피를 뱉어. 이렇게 해갖고 얼음물에 담가갖고 여기다가 이제 칼집 꽂아갖고 얼음물에 담가놓으면 이게 척추 이걸 쑤셔 놓으면 얘가 그러니까 뭐라 할까?
음.
살이 이제 퍼진다 그래야 돼. 이제 수축이 일어나잖아요.
네. 네.
그거를 늦춰주는 게 이걸 꽂아갖고 이렇게 하면은 얘가 수축이 이게 부패라 돼야 되나?
경직.
그게 좀 늦춰져.
네. 음.
그래갖고 얼음물에 담가가지고 심해라고 하죠, 심해.
네.
그렇게 해서 쓰는 집도 있어요. 이케시메 해서 쓰는 집도 많아요. 원래 그렇게 하면, 왜냐면은 우리 집처럼 한 번에 막 횟집처럼 안 나가니까 그렇게 쓰면은 더 오래 쓰긴 하죠.
음.
살이 금방 무르지 않아가지고. 그래서 이케시메를 하는 거예요.
음.
살이 더 빨리 무르지 말라고. 잠깐만 세워놓을게요.
네.
이 비닐도 그냥 마구잡이로 벗기지 말고 가운데 이렇게 한번 쭉 긁은 다음에 이렇게 세 번만 긁으면 금방 벗겨져요.
네. 네.
그 다음에 여기 이렇게 긁고.
음.
그리고 처음에 막 장갑 끼고 하다가 좀 더 지나면 자꾸 맨손으로 하는 것도 연습해봐요.
네. 예.
전문가 하려면 나중에 <laughs> 처음부터 아예 장갑을 안 끼고 배워가지고,
음.
장갑 끼면 옛날 사람들 그랬어요. 손에 감각이 없다고.
음.
이 장갑이랑 생선 닿는 거랑 두께가 있으니까
맞아요.
항상 칼 들어가는 데는 비닐을 잘 쳐줘야 돼요.
네.
네. 씻어주고. 보시면 이제 두 이렇게 세 손가락으로 얘를 이렇게 넣었어요.
네. 네.
얘를 넣으면 얘를 이렇게 들어주는 거예요. 이 엄지로 얘를 이렇게 들어줘.
들어주고.
그러면 얘가 이제 보여요.
네.
보이죠? 그럼 여기를 잘라주는 거예요.
네. 어허.
이렇게.
오.
엄지가 잘 들어가야 얘가 이렇게 공간 일로 와요.
네.
일로 와서 안 그래? 이렇게 들어주는 거예요. 그 다음에 얘 붙어 있잖아요.
네. 네, 아가미.
얘도 마찬가지로 여기서 칼을 넣어줘.
음.
그래서 이렇게 끊어주는 거예요. 끊어줬죠. 그럼 얘가 이제 분리됐잖아요. 세 개 분리.
네, 예.
여기서 이제 칼을 일자로 쓱 넣어줘요.
일자로.
심장이에요, 이게.
네.
심장 분리해도 되니까 이렇게 넣어주고, 그 다음에 여기서 이제 배때기로
네네. 밑으로.
이렇게 끊어주는 거예요. 그럼 이제 분리되죠?
예.
그러면 여기서 이제 다 붙어 있어요. 칼을 이렇게 들어가지고 끊어줘요, 여기도.
음.
여기도 이제 끊어주는 거예요.
위쪽을.
끊어주고, 이제 여기서 이렇게 잡아요. 손을 넣어서 내장을 이렇게 잡는 거예요.
네.
아가미 하나 잡고, 여기랑 얘랑 붙어 있어요.
네. 네.
여기를 또 칼 끝으로 콕콕 끊어줘요. 그럼 얘를 대고 이렇게 끊어,
음. 하면,
이렇게 쭉 나와.
어,
그러면 이렇게 분리가 되는 거예요, 내장. 됐죠? 그 다음에 이제 요 이제 가운데 척추에 뼈, 피가 있잖아요.
네. 네.
하나 긁어주고.
긁어내주고.
아니, 이걸 이제 이따가 손으로 긁어내야 되고 칼집을 내주고 피가 잘 빠지고.
네. 네.
뒤집어서.
얘가 피가 다른 생선보다 좀 많아 보이네.
네. 왜냐면 얘는 내장을 빼는 거고, 광어는 이때까지 조금밖에 안 뺐으니까.
어, 네.
얘도 마찬가지로 여기 보면, 만져보면 여기 뼈가 있어요.
네. 뼈.
다 뼈, 이 뼈입니다. 이 뼈를 따라서 이걸 배때기를 이렇게 잘라주는 거예요.
어, 예.
이 가운데 딱 하나 있어요, 이 뼈가.
어, 네네.
보이시죠? 요거를, 요 라인 따라서 가는 거예요. 요 라인을 따라서. 여기, 이게 뼈다. 이렇게 딱 나요.
네.
이런 식으로.
음,
여기도 마찬가지고, 여기도 뼈가 있어요.
네.
뼈가 있으면 요 뼈를 따라서 이렇게 하는 거예요.
뼈를 따라서.
이런 식으로. 얘 하나 분리. 얘는 하나 분리. 꼬랑지는
그렇죠.
잘라주고. 그래서 얘를 이렇게만 계속 하면은 수율 원래 한 31에서 2 나와요.
예.
이 칫솔 같은 걸로 있으면은 나중에 도미나 이제 광어 같은 경우는 칫솔 사실 필요 없는데 저렇게 내장이 큰 아이들은 목에를 이제 긁어줘야 돼요.
네. 네.
칫솔.
음, 피가 많이 튀니까.
아니 이걸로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렇게 긁어주면 이따 오로시 할 때 생선을 굳이 안 씻혀도 된다는.
네네.
그러니까 저는 오로시 할 때 광어도 그렇고 뭐도 그렇고 다 안 씻는 편이에요.
네.
그냥 생선에 물이 닿는 걸 싫어해서 금방 물러지니까. 그래서 이거는 이제 일단 머리 손질하고
뒤에 해놓으셨어요.
물기를 제거해서 이거는 저쪽에서 오로시 할게요.
네.
여기 너무 더러우니까.
네.
고등어는 어차피 식초에 담글 거라 여기서 했는 건데 이거는 물에 안 씻을 거니까 여기서 머리 손질만 할게요.
예.
자, 머리 손질. 알죠? 머리 손질 알죠? 오해영 매니저.
네네, 좀 도미.